아멘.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성막에 설치하는 기구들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놋으로 만든 물두멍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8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멘. 물두멍은요, 물을 담아놓는 대야 같은 겁니다. 네. 그 속에 물을 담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성막을 우리가 좀 머릿속으로 좀 그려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성막에 대해서 다 이제 같이 살펴봤으니까 성막 그 전체 테두리 울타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문이 있는데 문이 넓다 그랬죠. 네. 구원으로의 초대는 넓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두를 다 초대하셨어요. 그 넓은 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번제단. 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물로 올려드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뿌려짐으로 죄사함을 받는, 구원을 받는 그 번제단이 제일 먼저 보이고, 그 번제단 뒤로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물두멍이 있는 거예요. 대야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야를 지나면 이제 회막문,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천으로 된 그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그려지시죠. 그렇다면 제단과 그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그 사이에 오늘 이 물두멍을 놓으라고 하신 그 이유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두멍의 용도는요, 제사장들이 성소 회막으로 들어갈 때 손과 발을 씻는 용도로 사용됐습니다. 일종의 정결 예식을 치르고 그리고 거룩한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손 씻는 것, 요즘은 너무 우리가 손을 많이 씻기 때문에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은 영적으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제가 우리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많은 학생들을 같이 이렇게 지도하면서 저는 학생들한테 질문하는 거를 참 좋아합니다. 이 질문을 하면은 엉뚱한 대답도 나오고 또 의외의 아주 그냥 깊은 통찰력 있는 대답도 나와요. 근데 이번에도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 물어봤냐면, 이 참 짓궂은 질문인데, 너 오늘 당장 죽으면은 천국 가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거든요, 사실. 근데 궁금하니까 <laughs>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다 막 간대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서 제가 살짝 질문을 틀었어요. 너 구원의 확신이 있잖아. 오늘 천국 가잖아. 그런데 너가 죽기 1시간 전에 죄를 졌어.
그래도 천국 가니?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흔들리기 시작해요. <laughs> 흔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아니, 내가 지금 죽으면 천국 갈 것 같은데 내가 죽기 1시간 전에 죄를 지었다면 내가 과연 천국에 갈 것인가? 아이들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근데 그 아이들 대화를 이렇게 들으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해줬죠. 우리는 한 번 구원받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이렇게 끌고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어떤 아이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아 그렇구나 하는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한 친구가 저한테 딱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목사님 그럼 회개 기도는 왜 해요? 이야, 저는 이런 친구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래서 제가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 요렇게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전 너무 좋아요. 이 친구의 논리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왜 우리가 회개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미 다 이루신 일에 왜 우리가 회개가 거기 들어가야 되느냐. 너무 기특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즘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렇게 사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신앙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예쁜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며칠 전에 묵상했던 이 번제단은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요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희생 제물로 바쳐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죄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희생 제물을 올려드리는 이 번제단입니다. 그런데 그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이 나옵니다. 오늘 이 물두멍, 손 씻고 발 씻고 정결의식을 행하는 이 물두멍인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물두멍에 물을 채우래요. 물두멍에 물을 채우라. 여러분, 성경에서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상징하는 단어가 바로 물입니다. 이 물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상징하는 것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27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사. 네.
여러분, 이 물은요, 성령과 말씀을 상징하는 단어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막의 내용을 보면 번제단에서 흘린 그 희생제물의 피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상징하지요. 그리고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도들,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이 질문을 저한테 했던 그 학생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았는데요, 하나님 앞에 흠이 없는 거룩한 모습으로 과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가? 여러분, 실제로 살아보니까 그렇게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의 물두멍이 필요한 것입니다. 방금 살펴본 말씀, 에베소서 말씀에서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고 주신 것이 바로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게 하시는 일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권세를 끊으시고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물두멍에 물이 상징하는 거는요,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가면서 정결하고 거룩한 성도의 삶으로 하나님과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여러분의 삶이 말씀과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 깨끗하게 씻겨져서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단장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 30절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30절 말씀을 보니까 30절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을까요? 시작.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관유를 만들어 제사장들에게 발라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 관유라는 거는요, 향기로운 기름이에요. 25절을 보니까 제가 읽겠습니다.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아멘. 이 향유는요, 고급 향품을 정성껏 만들어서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구별되는 용도로 사용됐습니다. 정성껏 만든 거예요. 아주 고급 향품으로 정성껏 만드는 거예요. 이 부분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따가 이 관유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 그것은 아주 귀하게 우리가 여겨야 된다는 의미지요. 29절 말씀을 또 보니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관유를 아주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이것을 바르는 모든 것은 다 거룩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을 살펴보면은요, 구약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일로 부르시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제사장들이 있었고요, 선지자들이 있었고, 왕이 있었고요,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모두 뭐를 받았습니까? 기름 부음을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 구약의 이 기름 부음 받는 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21절 그리고 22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고린도후서 1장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으니라. 아멘. 여러분, 기름 부음 받는 거는요, 구약에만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기름 부음 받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요, 매일매일 관유를 바르듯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정말 소중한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아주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몸과 마음과 그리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영으로 든든하게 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게 드셔야 돼요. 예. <laughs> 운동도 잘 하셔야 돼요. 제가 알거든요. 우리 지금 온라인으로 같이 예배 드리시겠지만 우리 믿음회 성도님들 저기 어디 알리폰드 팍 있잖아요. 야, 거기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laughs> 바람이 부나 <laughs> 거기를 이렇게 걸으시는 거예요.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제가 저희 어머니하고 통화할 때마다 항상 부탁드리는 게 좀 나가서 걸으시고, 저희 어머니는 집순이이시거든요. 집에만 계시는 거 좋아해요. 나가서 걸으시고 다리에도 좀 힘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 이렇게 하루를 건강하게 사시는 것, 그것이 또한 성령 충만하게 사는 지름길이에요. 우리 몸도 그렇고 우리의 마음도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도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가 준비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 위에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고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관유를 바르듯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거룩한 삶은요, 여러분, 동행입니다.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바로 관유를 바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오늘 나의 하루 이 생각과 그리고 나의 말과 그리고 행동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 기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막의 물두멍과 관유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다스리심이 우리의 영혼의 매무새를 정결한 모습으로 고치게 하시고 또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으로 또한 이 하루를 시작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주여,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기쁨의 예배, 감사가 넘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건강한 몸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일에 힘쓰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